플라잉 스타트 제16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16경주가 시작됩니다. 플라잉 스타트 제16경주 출전 선수들 1코스의 김민천, 2코스의 이경섭, 3코스의 김영민, 4코스의 어선규, 5코스의 정세혁, 6코스의 손유정 선수가 출전합니다. 소개양주 타임에서 앞서고 있는 선수는 3코스의 김영민 선수, 3코스의 김영민 선수가 소개양주 타임에서 앞서고 있고 1코스의 김민천 선수가 앞선 경주 3착, 그리고 2코스의 이경섭 선수 앞선 경주 2착을, 3코스의 김영민 선수가 앞선 6경주에 출전했습니다. 6경주에 출전해서 휘감아 찌르면서 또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오늘 앞선 경주를 펼친 세 선수 모두 입상 기록이 있는 상황. 하지만 이 6명의 선수 중에 승률 부분 가장 높은 승률을 기록한 선수는 4번 4코스의 어선규 선수가 되겠습니다. 66%의 높은 승률을 기록하고 있고 연대율도 72%, 3연대율도 83%대로 가장 높은 승률, 연대율, 3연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터 부분에서는 3코스의 김영민 선수가 74번 모터, 6점대 모터로 가장 좋은 모터를 장착했습니다. 코스별로 살펴봤을 때는 1코스의 김민천 선수가 1코스에서 가장 강한 모습 보였습니다. 오늘의 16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16경주 김민천, 이경섭, 김영민, 어선규, 정세혁, 손유정 선수가 펼치겠습니다. 이제 제16경주의 스타트는 2초 전, 1초 전입니다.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안쪽에 이번에 이경섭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6명의 선수의 스타트 모두 정상이고, 그리고 1턴 마크 1번과 2번 안쪽으로 3번입니다. 3번의 김영민 선수 그리고 1번 김민천 선수, 이 두 선수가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는 이번에 이경섭 선수가 따라가고 이어서 4번 그리고 5번, 6번이 그 뒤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제 2턴 마크를 통과, 3번의 김영민, 1번의 김민천, 그리고 2번, 6번, 5번, 4번 순입니다. 선두권 싸움이 치열합니다. 1번의 김민천 선수와 3번의 김영민 선수, 바깥쪽이 3번, 안쪽이 1번. 1번의 김민천 선수가 3번의 김영민 선수를 견제하고 있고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통과, 3번과 1번, 1번과 3번 여전히 치열하게 접전 경주를 펼쳐갑니다. 3위권은 이번에 이경섭 선수가 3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1번 바깥쪽으로 3번의 김영민 선수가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안쪽 코스는 1번의 김민천, 이제 마지막 턴마크 승부 1번과 3번, 3번과 1번의 치열한 접전 속에 바깥쪽으로 1번의 김민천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턴마크를 돌았습니다. 1번 김민천, 이어서 3번, 그리고 2번과 6번, 마지막으로 4번과 5번 결승선 통과한 제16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